다 노산이에요.
그렇네요.
사십 대.
사십 대. 근데 둘째 시도 좀 해볼래?
사랑은 해요. 항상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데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장이 있으면 사실 옛날에는 외벌이로도 애를 낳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아,
지금은 맞벌이인데도 왜 이렇게 둘 낳는 게 어려울까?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둘째 갖는 게.
시험관을 해서 약간 어렵게 가졌으니까 만약에 너 둘째를 가지면 시험관 또 할래?
음.
그러면 저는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게 어렵지 않았고.
음.
근데 이제 어, 그 갖고 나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출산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회사를 제가 멀리 다니고 있잖아요. 회사는 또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첫째는 그냥 무조건 갖고 싶었으면 둘째는 여러 가지 막, 어, 고- 고민을 막 하게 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고려가.
근데 그런 거 따지면 안 돼. 그러면 결혼도 못 하듯이 애도 못 갖는 거 일단 저지르고 봐야 돼.
그러니까 저는 딸이 너무 갖고 싶어서, 어, 아, 아들이 있으니까 딸이 너무 갖고 싶어서 딸을 하나 낳으면 참 좋겠다 했지만 딸이라는 보장이 없-
아, 딸.
따라, 그렇죠.
없고, 어,
그치, 보장이 없지.
그거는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맞아.
그러니까요.
거죠.
그래서
진짜 그건 복불복이지.
음.
근데 올해까지 못 가지면 못 가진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음, 올해까지예요.
그치, 우리의 마지노선이 약간 그렇긴 하지.
올해? 올해가 몇 살이니?
마흔셋이요.
셋, 마흔셋.
아니에요.
우리 만으로?
마흔,
마흔셋인가?
아니야.
나라에서 얘기하는,
그냥 마흔셋이야.
그냥 마흔셋.
아니요. 나라에서 얘기하는 건 만 사십오 세. 생식력 기준은.
근데 노산은 만 삼십오 세로 하잖아요.
아, 그거는 의학적인 건데, 그 옛날 얘기죠. 그게 벌써 몇십 년 전 얘기인데, 삼십, 삼, 사십 년 전부터 만 삼십오 세였고, 지금 우리나라가 초산 연령이 만 삼십삼 점 뭐 육 세인가 칠 세,
만 사십오 세면은 사 년 남은 거네요?
어,
삼십삼 세 후반이에요. 그러니까 삼, 뭐 삼십오 세로 따지면 애 하나 낳고, 결혼해서 애 갖기도 둘 못 낳지. 전혀 상관없어요. 만, 그러니까 지금 국가 정책을 다 할 때 보면 만 사십오 세를 그 생식 능력이 있는 나이로 보거든요.
아, 그래요?
아직 몇 년 남았잖아요.
아직 남았네?
아니, 그 내가 시험관아기 할 때 두 번째 하고 너무 이제 실망해서 내가 다니는 차병원에 산과하는 후배랑 통화를 했어요. 뭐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사실 너희 병원에서 시험관아기 두 번 했는데 실패했어. 속상해. 그랬더니 그래서 안 할까 해. 그랬더니 걔가 대뜸 언니 무슨 소리야? 오십까지 해야지. 그래서 무슨 소리야?
어.
나한테 그런 산모 얼마나 많이 다니는데. 그래서
아니, 근데 이 말 들었을 때 되게 힘이 됐을 것 같아요.
산부인과 의사들은 근데 다 그래요. 폐경될 때까지 하라고.
어.
근데 이제 국가 정책은 만 사십오 세예요. 지원금 나오는 건.
아니, 그리고 선생님들이 되게 막 저는 걱정이 많잖아요.
응,
그래서 막 아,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러면 정말 별거 아니라는 듯이
응.
그래.
어, 또 하면 되지.
맞아요.
약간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는 오히려 그게 힘이 됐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나 건강한 거네? 또 할 수 있구나.
응.
나 심각한 거 아니네? 약간 이런 생각하게 됐어.
이렇게 직장 다니고 엄마가 다 건강한데 둘째를 가질 수 있어야지. 둘째를 갖는 걸 고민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 둘째를 갖고 싶은 그 마음이 좀 큰 상황인 것 같아요.
애가 너무 예뻐서.
너무 예뻐서.
음.
그러니까 나는 애 낳자마자 둘째를 갖고 싶었던 마음이 되게 컸는데 그 중간에 좀 사그라들었어요.
음.
남편도 협조를 안 하기도 하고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육아보다는 어, 일이.
남편, 아우, 남편 그러면 안 되는데, 정말.
그래.
남편들, 집집마다 남편들 그러시면 안 돼, 정말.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 최근에 이제 집을 올해 옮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집을 보러 갔는데 딸 둘을 키우는 집인 거예요.
응, 응,
근데 딸 둘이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더라고. 뭐 연년생이거나 두 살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걔네 그 놀이방이 따로 있었어요.
응,
그래서 그 애, 걔네 둘이 이렇게 노는데 저 집 보러 갔으니까 애기도 데려갔잖아요.
응,
그러니까 애기도 그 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뭐 같이 노는, 놀았거든요.
응,
그러면서 나왔는데 한참 뒤에 남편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딸 둘이 노는 거 보니까 어, 너무 좋긴 하더라.
응. 너무 좋다고?
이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아이, 그러니까. 사실 보면 지금 맞벌이에서 남편이 혼자 경제적인 걸 맡고 있지도 않거든요, 사실.
음,
그죠? 그럼에도 그것도 괜한 걱정이야. 괜한 압박감을 받고 있는 거야.
음, 음.
현실적이지 않은. 그러니까 사실은 부인이 같이 벌고 있는데, 근데 그런 압박감이 있으니까 이제 둘째가 걱정이 되는 거지. 근데 막상 나오면 되게 이뻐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쵸.
음,
지금도 너무 예뻐요.
맞아, 맞아.
저는 약간 팔 년을 신혼을 즐기다가 아기를 가진 거니까, 네네.
음, 굉장히 늦게 나네요.
그래서 사이가 좀 많이 좋은 편이에요. <laughs> 좋은 편인데, 그랬는데 이제 아기가 생기니까 약간 그 사랑이 골로 가는 거야.
아,
아들인데도
음,
싫었어요?
많이 싫어요. 어,
싫어?
어.
싫어요. 그래서
어, 아, 나한테 안 와서?
좀 분산되니까.
어,
아, 그러니까 애가 너무 예쁜데, 아주 아직도 사랑하나 봐요, 남편.
어, 음,
<laughs> 근데 딸을 낳으면 얼마나 더 갈까? 약간 이런 생각은 해요.
아, 진짜.
어, 어.
음,
갖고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저는 그렇, <laughs> 그렇습니다.
음,
근데 약간 우리 남편이 비슷해요. 주, 저는 딸한테 많은 사랑이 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약간 자기 서운하대.
그래?
얘, 어, 왜냐면 제가 주말에, 그러니까
<laughs> 전혀 이해를 못 하겠어.
나 참 좋을 것 같은데?
주말에, 주, 그죠?
나 신경 안 써서.
근데 주말에 예를 들어서 저나 남편 어른이니까 대충 때워도 된다는 생각이 있고 이제 애기는 뭐라도 챙겨주려고 하는데
음, 음,
음.
그래서 너는 얘, 얘만 챙기고 왜 난 안 챙기냐? 우리는 밥을 안 먹어? 막 약간 이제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사랑스러운 그런 눈빛과 말투를 자기한테는 <laughs> 좀 해달라.
음, 음. 남편이?
예.
쟤는 해주는데 나는 왜 안 해주냐. 딱 그 얘기, 내 거 어딨냐. 그러니까 왜 아들이란 말을 하는가.
갈길 머네.
남편을 왜 아, 내 자식이라고 하는가.
아, 왜 큰아들,
아, 챙겨줄 게 많아서?
음,
큰아들 키운다 이러잖아요.
음, 손이 많이
음.
그냥,
가긴 하죠, 남편은.
그치.
저희는 혼자 둘이서만 있던 시간이 되게 길다 보니까 애가 너무 예쁜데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현실인가?
아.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둘이서 지냈던 시, 세월이 좀 많다 보니까 둘이서만 있었던 게 있으니까 저기서 이렇게 놀고 있는 애기를 보면 이게 현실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
어? 근데 나도 그런 생각을 해요.
응.
지금도 가끔 얘가 내 딸인가?
<laughs> 음.
남편인가? 얘 우리 가족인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응, 맞아.
약간 현실처럼 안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선생님 그런 적 없으세요?
나는 그러고 싶어요. <laughs> 내 아들이 아니고 내 남편이 아니고 나는 혼자 있다 이러고 싶어요.
아,
<laughs> 아니 좀 더 지나면 애가 이쁘기만 한 게 아니라 애 때문에 자꾸 힘든 일
음,
아,
생기고 그러면 이제 어느 날 나 혼자 있고 싶고 둘이 집 나가는 날 너무 행복하고 <laughs> 그런 날이 와요.
진짜요?
음.